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이제 다윗과 사울의 이제 얘기가 끝났습니다. 어, 사울이 다윗의 가문, 혈통, 신분 등에 대해서 이렇게 물었고, 어, 그 이야기를 할 때 아마 요나단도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끝나고 요나단이 어, 다윗의 마음과 연락이 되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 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어떻게 생각했냐 하면은, 어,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 어, 참 고귀한 우정, 이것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고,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 아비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지 아니하였고, 어, 이제 다윗이 전처럼 아비 집에서 양떼를 돌보는 것 같은 집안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사울이 그 일은 하지 말고 이제 자기 곁에서 이제 군병으로 일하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우정, 사랑 계속 유지하는 그런 언약, 약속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우정이 자신들의 당대뿐 아니라 후손들의 대까지 이르기까지 영속적으로 지속되기를 바라는 내용이고요. 음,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이제 언약을 맺, 맺었고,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이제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다윗에게 주고 칼, 활, 띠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런 행위는 서로 상호 우정이나 혈맹 관계를 다지고 돈독하기 위한 목적으로 흔히 행해진 풍습이라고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로 군대의 장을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이제 다윗이 사울 말을 잘 듣고 지혜롭게 행하고 군대장 행했기 때문에 다윗을 군대장으로 삼았다. 다윗을 이제 자기 사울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삼았고 온 백성도 다윗을 합당히 여겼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이제 전쟁을 하러 갔습니다. 전쟁을 하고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나와서 춤을 추며 노래를 하는데, 어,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후에 블레셋 군대를 또 어, 치기 위해서 또 전투를 한 것 같습니다. 전투를 하고 돌아오는 이들을 환영하는데 이들이 노래하는 노래 내용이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어, 여인들이 춤추며 노래하는 내용이 기쁨에 겨워 음악에 맞춰 춤추는 여인들의 내용이 사울은 천천을 죽이고 다윗은 만만을 죽였다. 아, 이렇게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사울이 불쾌하게 생각하는 거죠. 불쾌해서 심히 노했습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에 더 얻을 것이 나라밖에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시기와 질투가 가득 찼습니다. 이제 사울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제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경계하고 배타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의 불이신 악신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가운데서 랴려하는 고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여기서 하나님의 불이신 악신이 이제 사울에게 더 힘있게 내리게 되고 그가 집 가운데 자기 집 가운데서 야려한다는 것은 헛소리 한다는 뜻입니다. 지껄인다 이런 뜻입니다. 문자적으로는 예언한다는 이런 뜻인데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이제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는데 어, 사울이 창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두 번 피하게 됐고요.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울이 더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로 자기를 떠나게 하고 천부장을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임하며, 천부장을 삼은 이유는 이제 어, 전쟁에 앞세워서 이 다윗을 죽게 하려고 천부장에 임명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변방의 일선 지휘관으로 보내짐으로 인해서 이제 전투로 그 목숨이 이태하게 되기를 바라고 다윗의 정치적 역량이 중앙의 상류계층 사람들이 눈에 띄지 않게 하려고 이런 이제 계략을 한 것이죠. 어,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어, 다윗은 천부장의 지 역할도 지혜롭게 잘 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사울이 다윗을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함을 인함이었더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천부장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다는 이런 뜻이고요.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맹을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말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이제 전쟁에 나가서 죽게 한다는 것이죠. 어, 사울이 원래 약속은 블레, 어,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이기면 자기 딸을 준다 했는데 그 약속을 어긴 것이죠. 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비의 집이 무엇이간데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까 하였더니 겸손하게 어, 내가 어떻게 왕의 사위가 될 수 있느냐 이렇게 겸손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몰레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준바되었더라. 이제 또 거짓말을 하고 어, 사울은 약속을 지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며 혹이 사울에게 고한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이제 둘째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 이것을 듣고 이제 사울이 기뻐해서 다시 한번 다윗을 죽일 계략을 합니다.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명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이렇게 신하를 통해서 다윗의 이제 마음을 떠보는 것이죠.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로 다윗의 귀에 고하미 다윗이 가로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경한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로다 한지라. 이제 어, 결혼하게 되면 지참금 이제 필요합니다. 아, 많은 경제적 부담이 뒤따르기 때문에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은 신분적으로 사회적 어떤 어, 경제적으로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데 이런 능력이 없다는 것을 어, 다윗이 알고 있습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사, 사울에게 고하여 가로되 다윗이 여차여차히 말하더이다. 이렇게 이제 다윗의 말을 알려주죠. 사울이 가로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 폐백도 원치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의 양피 일백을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블레셋 사람의 양피, 할례 받는 그 부분, 남자의 생식기 포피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블레셋 일백, 일백 명을 죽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이제 다윗이 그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한 것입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로 다윗에게 고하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만기가 되지 못하여서 다윗이 일어나서 그 종자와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 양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이제 약속을 지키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죠. 사울의 입장에서는 양피를 가져다가 다 사울에게 바쳤기 때문에 미갈을 아내로, 다윗의 아내로 주게 되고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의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이제 미갈, 자기 딸 미갈도 다윗을 사랑하게 되고 이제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이제 사울이 눈으로 볼 정도로 이렇게 어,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게 되었고, 그러니까 더욱더 이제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는 사울의 모습. 어, 그래서 평생 다윗의 대적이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나오면 그들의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며 이에 그 이름이 심히 귀중이 되니라. 블레셋에 아무리 쳐들어와도 아, 다윗은 지휘관으로서 넉넉히 블레셋을 이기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용장, 전쟁에서 승리를 이끄는 용장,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울은 더욱더 두려움이 생기고 질투와 증오심에 사로잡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온갖 음모를 다 꾸미는 그런 역사입니다. 그게 시작이죠, 지금. 사무엘상 십팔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다윗이 전쟁을 승리하고 점점 다윗이 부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울은 질투를 합니다. 다윗의 이제 용맹이 점점 드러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베스담민 전투 이후 이제 십칠 장에서 전투를 했는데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온갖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로 부상이 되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어, 사울이 이제 시험을 어, 시기 질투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요나단은 어, 그것을 보고 다윗의 마음을 보고 다윗을 사랑하게 된다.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 이것을 여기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제 사울의 어, 병적 질투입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포함한 모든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았으니까 사울은 다윗에 대해서 극심한 시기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인이 노래해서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이 노래소리를 듣고 사울이 심히 불쾌하고 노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병적인 질투심으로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났고 이제 사울에게 악신이 임해서 결국은 그 병적 정세처럼 질투심을 갖게 되었다. 그래서 사울이 악령에 의해서 완전히 사로잡힌 이 사건을 시기 질투로 인한 일종의 하나님의 형벌로 이해할 수가 있고요. 어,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지배되지 않는 자는 자기 부패한 욕심, 이것 때문에 사탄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떠남으로 사울이 극도로 이렇게 인간적인 행위를 하지 않는 짐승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변한 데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이 너무나 대조되, 대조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놀라운 대조적 결과를 이제 낳게 되는 것이고, 사울은 쇠퇴하고 다윗은 이제 흥왕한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성패는 이제 하나님과의 동행 여부에 따라 좌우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늘 겸손하고 청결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더 깨닫게 되고요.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이제 다윗이 혼인을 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온 백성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다윗. 그래서, 어, 사울은, 어, 왕의 사위가 되라고 다윗에게 이제, 어, 미끼를 거는 거죠. 어, 그래서 전쟁터로 가서 죽게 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양피 일백을 가지고 오라. 그랬을 때, 어, 다윗은 지혜롭게 행하여 이제 양피 이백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아, 결국은, 어, 전투에 승리한 것이죠. 사울의 흉계는 좌절되었습니다. 사울은 더 두려움이 점점 심화되었습니다. 아, 인간의 죄악은, 아, 총대 통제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악한 술수까지도 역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자기 욕심에 사로잡힌 인생은 시기 질투로 그냥, 어, 완전히 징벌을 받는, 어, 그것이 바로 그 심판이죠. 그런 삶을 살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지혜로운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결국 질투는 사탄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 믿음이 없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 수가 있지만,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죄가 가로놓혀서 이웃을 미워하게 되고 시기 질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사울과 다윗의 요나단 이 삶의 모습, 마음의 그 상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신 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우리 욕심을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지혜로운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